아니, 감기가 다 나은 것 같은데 찬바람 쐬니까 뭐 기침을 좀 하고 또 말을 많이 하니까 목소리가 갈라져서, 그래서 새벽에 제가 이 목사님한테 부탁해서 오늘 좀 찬양 좀 하고 기도까지만 인도해달라. 뭐 어떻게든 할 수 있는데 또 오늘 아산에 가서 우리 최창호 집사님 회사에서 직원들 모아놓고 예배 인도해야 돼서 설교를 한번 더 해야 되니까 조심해야 돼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뭐 아프지는 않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스스로를 오해하며 살지 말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오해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아주 많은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오해하며 신앙생활하고, 오해하며 인간관계를 맺고, 오해하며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몇 가지를 유추해낼 수 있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제대로 보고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고 오해하지 말고 바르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16절, 17절 말씀에 이제 들려준 이야기가, 너희가 애굽 땅을 또 살았었고 또 출애굽해서 광야를 지나 요단강 앞에까지 오는 동안 많은 나라와 민족을 경험해 봤는데, 그 모든 나라와 민족의 공통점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삶을 살고 또 특별히 우상을 섬기는 삶을 살고 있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이제 18절 말씀에 하나님이 당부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나중에 너희가 보는 모든 신들을 섬길까 걱정된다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진짜 다 섬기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희 조상보다 더 심하다. 너는 네 생각에는 절대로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고 그런 사람처럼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넌 더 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이 얘기를 해도 듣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유, 옆집 이야기지, 저 앞에 있는 분 이야기지 생각하고 나랑은 상관없을 거라 그렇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더 심했다는 거예요. 어제 밤에 이렇게 잠들었다가 새벽에 깼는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때부터 잠이 잘 안 오는, 12시 좀 넘어 깼나? 그래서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하고 있는데 겨우 자려고 새벽 예배 가야지 막 겨우 자려고 몸부림치는데 위층에서 후다닥 후다닥 소리가 <laughs> 나는 거예요. 우리 위층 새로 이사 오신 분들이 그렇게 밤늦게 뭔가 운동을 하시는지 12시 넘으면 그렇게 많이 다녀요. 그래서 뭐 몇 걸음 걷는 건 이해하겠지만 아니 집에서 뭐 하길래 계속 그렇게 쿵쿵쿵쿵 하고 걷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찍 잠들면 그 소리 안 들리는데 어떻게 타이밍이 딱 맞아가지고 야, 좀 심하다. 이걸 어떻게 올라갈까? <laughs> 12시 넘었는데 올라가서 벨 누를까? 저 사람들 안 자고 있으니까 벨 누를까? 막 이러다가 그래도 내가 목사인 거 우리 동네 소문 다 났는데 아, 올라가기도 그렇고 막 참자 참자 그래가지고 눈을 겨우 감고 자려고 하는 순간 또 쿵쿵쿵 거리는 거예요. 이제 못 참겠다고 눈을 번떡 뜨니까 우리 큰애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 집엔 더 시끄러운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 아이가 화장실 가는데 얼마나 쿵쿵거리는지. 우리는 누군가에게 피해자로 산다고 생각하지만 평생 피해자로 살면 나는 늘 그런 사람인 줄 아는데 어느 날 누군가의 가해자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아버지가 술 드시면 알코올 때문에 주사하고 어머니 괴롭히는 거 보고 자녀들 괴롭히는 거 보면 아유, 아버지 욕을 이렇게 이불 덮어쓰고 엄청 욕한 사람들 나중에 되면 술 안 드실 것 같죠? 통계적으로 보면 다 드신다는 거예요. 더 많이 드신다는 거예요.
살아보면 다른 거죠. 대표적인 인물이 성경에 누가 나오냐면 베드로 이야기잖아요. 예수님이 너희 중에 누가 나를 배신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뭐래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오늘 새벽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어떻게 처참하게 부인하냐면 거기 어린 여자한테, 종들한테, 그들의 말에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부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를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 내가 보는 나쁜 사람보다 훨씬 더 나쁜 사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구약의 이야기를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계속 당부하는 게 우상 섬기지 말라 그랬죠. 근데 우상 섬겼죠. 그가 이제 나라를 잃고 바벨론으로 포로 끌려갔다가 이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이 우린 절대 우리 조상처럼 살지 말자 막 열심히 하는 마음으로 성전이 없으니까 회당을 만들고 회당에 모여서 성경 공부하고 율법대로 막 살았잖아요. 그렇게 세월이 흘러가지고 유대 땅에서 회당, 동네마다 회당을 세우고 예배드리고 말씀 공부하고 잘 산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그 땅에 오셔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회당에 가서 다 바리새인들, 율법주의자들한테 쌍욕하셨거든요. 더 나빠진 거예요. 자기는 우상 안 섬기니까 훨씬 훌륭하다고 생각했잖아요. 예수님 보시기엔 더 나쁜 생겨요. 힘을 가지면 더 나빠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잖아요. 그래서 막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키며 어떻게 살았어요? 로마도 기독교로 만들어 버렸어요. 우리는 유대인처럼 살지 않을 것이다. 예수 믿고 복음 전파하며 주의 은혜로 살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아이고, 시간 흐르니까 교회가 힘이 생기니까 어떻게 돼요? 더 심해지는 거예요. 더 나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저 사람 되지 않으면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더 가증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거 우리가 알고 겸손하게 살아야지, 절제하며 살아야지, 삼가하며 조심하며 살아야지. 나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 꼴 나고 율법주의자 꼴 나고 그 중세 시대 사람들 꼴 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는 캐톨릭에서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우리 개혁교회가 생겼잖아요. 개신교회가 생겼잖아요. 우리가 고통당할 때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교회가 힘이 생기면 또 똑같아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정치 봐요. 586, 486 이분들이 언제부터 정치를 시작했냐면 대학 다닐 때, 원래 처음에 386 얘기하는 게 30대, 80년대 학번, 60년대생 사람들 이렇게 얘기해서 386 그런 거거든요. 이제 이 사람들이 40대가 되고 50대가 되니까 486, 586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정치하시는 분들 보면 역겨운 거죠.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냐. 나는 국민들만 생각하고 오직 민주주의만을 위해서 살겠다고 목숨 걸고 투쟁하다가 감옥도 가고 고문도 당하고 학교에서 제적도 당하고 공장에 들어가고 목숨 걸고 싸워서 이제는 나라가 바뀌어가지고 정치인 되니까 국회의원 되니까 존경할 만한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욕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만약에 그 자리 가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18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당부의 말씀이 너희 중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다 생겼습니다.
우리는 나에겐 그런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우리 안에 쓴뿌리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 간혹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왜 내 주변에는 이렇게 나쁜 일만 생기고 나쁜 사람만 있지? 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왜 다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 다 주변 탓하고 환경 탓하고 바람 탓하고 햇빛 탓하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대로 본다면 어쩌면 그 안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남아 있어서 그렇습니다. 잘라내도 이게 올라오는 건 내 안에 뿌리가 있어서 그런 거죠. 여러분, 계속 왜 힘듭니까? 하나님이 왜 나만 그렇게 오래 연단하십니까? 그게 밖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뿌리라는 게 뭐예요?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보려고 하면 안 보이는 거예요. 나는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내 땅엔 없는 것 같은 거야. 뿌리를 보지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와서 이걸 또 심어놨나? 누가 또 사탄이 와서 밤새 가라지를 뿌려놨나? 이 생각만 하면 큰일 날 수 있는 거예요. 뭐 사탄이 여러분을 뭘 대단하게 생각한다고 맨날 가라지를 뿌리겠어요. 우리 안에 뿌리가 있어요. 그런 거 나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말하는 것, 내가 받아들이는 것, 내가 하는 것들 막 열심히 밭을 갈아도 뿌리 뽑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도 그 안에 뿌리 있으면 또 독초 나오는 겁니다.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내게 이렇게 나쁜 일이 생기냐? 뿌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뿌리가 뭐냐? 내 문제인 거예요. 내 문제. 그 나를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고 뿌리를 찾고 뽑지 않으려고 하면 또 시간 지나면 독초와 쑥이 나오는 거예요. 쓴 것과 악한 것들이 내 안에 나오는 거예요. 내 입에서 쓴 게 나오는 거예요. 나를 막 파서 뿌리 발견해서 뽑아내야죠. 여러분, 시간이 지날수록 뿌리는 밑에까지 쭉 가잖아요.
나쁜 사람들과 막 어울려서 나쁜 짓 하고 사는 사람들은 뿌리가 깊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아침에 일어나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쁜 짓 하거든요. 그래서 그 뿌리는 아주 얇습니다. 그런데 잘 자라온 사람들, 성실하게 바르게 좋은 땅에서 자는 사람들, 악한 물을 마시지 않는 사람들은 이 뿌리가 깊이까지 갑니다. 이거 뽑아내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 LA 같은 데 가면 뉴스에 보면 바람 불었다면 이 가로수가, 큰 가로수가 푹푹 쓰러져 있거든요. 그거 왜 그러냐면 뿌리가 깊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냥 뭐 적당하게 비 주고 햇빛 주고 그러니까 뿌리를 깊이 내릴 필요가 없으니까 바람 조금만 불어도 다 넘어집니다. 그러나 백향목 같은 건 아무리 강한 바람이 불어도 안 쓰러집니다. 뿌리가 깊이 있으니까. 여러분 바르게 자랐다고 생각하면 어쩌면 그 안에 깊이 들어간 뿌리가 있습니다. 나 그래도 잘 살았어, 이렇게 생각할수록 뿌리가 깊이 있는 것, 그거 뽑아내기 어렵습니다. 난 왜 잘 살았는데 또 이런 일이 생겨? 그 뿌리가 깊이 들어가 있어서 그럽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쩌면 밖의 문제가 아니라 내 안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고 내게 독초와 쑥을 때마다 이렇게 드러내는, 뿌리를 뽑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19절 아주 위험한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빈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복을 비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당연히 복 빌어야 되죠. 근데 이 말을 제가 여러 성경 번역을 찾아보니까 제일 이해하기 쉽게 번역된 것이 이거더라고요. 스스로 고집 부린다는, 고집 부린다. 이 막 저주의 말을 듣고 막 삶에 어려운 일이 있고 독초와 쑥의 뿌리가 있고 막 여러 가지 막 나쁜 짓 하고 그래도 자기는 괜찮다고 고집 부리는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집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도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죠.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아, 맞다. 나도 참 고집 부린다. 고집 부리는 이유는 많죠. 다 정당해요. 다 합당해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고집 부리는 거예요. 그러지 마요. 믿음 지키는 것과 하고 고집 부리는 건 다른 거예요. 오늘 스스로 복을 빈다 그랬잖아요. 기도하면서 고집 부리는 거예요. 봉사하면서 고집 부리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아, 맞다. 고집 부리지 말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건 교회생활이건 특별히 가정생활 할 때 고집 부리지 마요. 스스로 복 빌어서 그거 아무리 지켜봤자 의미 없어요. 고집 부리지 마요. 양보하고 그냥 따라주고 칭찬해주고 기다려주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고집 부리지. 뭐 이렇게 얘기했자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면 더 이상 뭐 없어요. 그런데 분명한 건 안 들어요. 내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마지막 19절 뒷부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내가 내 마음이 완악했다. 고집 부린다는 거예요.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이게 이제 이 젖은 것과 마른 것을 가리키는 것이 뭔가에 대해서는 정확한 답이 없는데, 제가 주석책을 찾아봤을 때 가장 적합하게 생각되어지는 것은 그 젖은 것과 마른 것은 끝이잖아요. 저 끝에 알파와 오메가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멸망해도 나는 멸망하지 않고, 오늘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괜찮을 거다. 그러지 말라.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괜찮을 거다. 그런 믿음 없어요. 아니, 그렇게 고집부리고 살고 스스로 오해하고 살면서 나는 괜찮을 것까지 생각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나왔어요? 20절, 21절 반드시 멸할 것이고 화를 더하게 해주실 것이다. 이 말은 뭐냐면 너도 괜찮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괜찮지 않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아무거나 먹어도 나는 건강할 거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다. 그렇게 믿고 살았거든요. 웬걸 병에 걸리잖아요. 아, 우리 목사님이 무슨 특별한 죄가 있어가지고 병에 걸렸을 거야. 그러면 걸릴 사람 많을걸요? 다 걸리는 거예요. 괜찮은 게 어디 있어요? 자동차 과속으로 운전하는데 괜찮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신호 안 지키는데 괜찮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주님께서 옆자리에 앉아서 아, 속도 낮추라고, 신호 지키라고, 차선 지키라고 이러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 걱정 마십시오. 저는 괜찮습니다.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세상이 너를 괜찮게 여겨도 내가 안 괜찮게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괜찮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았으니까 나중에도 잘 살 거다. 지금까지 우리 가정 화목했으니까 나중에도 화목할 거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괜찮지 않다는 거예요. 안 괜찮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절제하고 내 마음을 삼가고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사랑하며 살려고 하고 주를 위해 살려고 하고 교회를 위해 살려고 하고 섬기며 살려고 하고 낮아지려고 하고, 이런 거 외에는 모든 생각들은, 생활의 법도는 다 고집입니다. 여러분, 오해하고 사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가해자 되고 있습니다. 가봐요. 반드시 그렇게 되죠. 낮아지려고 하지 않고, 섬기려고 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려고 하고, 교회 위하지 않고, 우리 자녀 위하지 않고, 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나를 기도하면서 돌아봐서 내가 누군가 우습게 여겼던 사람처럼 살고 있지 않을까? 내가 비방했던 사람들처럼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내 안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혹시 뭐가 있는지 한번 깊이 찾아보고 오늘도 내가 고집 부리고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님 앞에 그냥 맡기고 내려놓고 내가 막 살아도 다른 사람 다 잘못돼도 나는 괜찮을 거다, 이런 무시무시한 생각 갖지 말고 내게도 언제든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지켜 주옵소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